이렇게 올라와 있어갖고 모서리까지 잘 닦아준다 이렇게.
네. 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슈퍼 미세틱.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는 인터넷 백날 검색해도 절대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 너무 대기업 퇴직금을 몽땅 박은
아, 네.
아, 맞아요,
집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와, 그럼 여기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가 들어갔을까? 아, 그리고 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다 막 <laughs> 아니
그쵸? 아, 죄송해요.
바로, 바로 알아들었어.
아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네.
어.
내가 생각해도 좀 뿌,
음.
네.
잘했다? 뿌듯하다? 이겁니까 혹시?
네.
한 분씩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팔십사 년생이고 이제 마흔이고요.
오.
가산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네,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네.
저는 팔십칠 년생이고요. 십 년 정도 대기업을 다니다가 퇴사한 지 이제 이 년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이 년 정도 되신.
네.
어, 그러면은 언제 결혼하신 겁니까, 두 분?
이십일 년.
네.
이십일 년이요?
네, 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와. <laughs> 아, 나지막히 얘기하시네. 아, 나는 결혼기념일도 외우고 있다. 어, 그러면은 그렇게 또 결혼을 하시게 된 겁니까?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어, 근데 딱, 어, 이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셨나요?
오빠의 입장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laughs> 그래서 그냥 잘 먹고 마시고 빠이빠이 했죠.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죠. 네네. 네. 네.
아마 다음날 그냥 어, 좋은 인연 만나셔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고 한 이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그 주선자랑 같이 커피 마시다가 이제 제가 너무 심심하다고 요즘에 하니까 자기 주변에도 심심한 애 한 명 더 있는데 같이 만나서 놀자고 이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누군데? 그때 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미친 거 아니냐. 아, 뭐 나는 괜찮은데 그 오빠 괜찮다냐. 그래서 안 될 줄 알았는데 하고 놀자 이래가지고 이제 주선자랑 오빠랑 저랑 삼겹살을 먹으러 갔죠. 그때가 봄이었는데 기분도 좋고 막 벚꽃도 엄청 예쁘고 재밌게 놀고, 저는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전화로 결혼을 하자고 했다는 거예요.
아, 어, 어, 네네. 오. 와, 이게 그 좀 분위기에 취했다?
<laughs> 자연스럽게 그 결혼 드립으로 계속 장난을 치다가 그래서 그냥 사귀면서 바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조금 다른 느낌을 받았어요. 첫인상은 되게 좀 많이 그러니까 노는 거 좋아하고 약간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약간 현명한 사람의 모습을 봐서 그때 조금 달라 보였는데, 저희가 이게 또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 연도에 결혼을 한 거죠.
음. 오. 와, 되게 로맨틱하다. 벚꽃이 필 때 만났다가 단풍이 졌을 때 결혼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아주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계신 것
<laughs>
네.
같고요. 그 여기는 안양 만안구라는 곳인데, 어, 그러면은 왜 이 동네로 구하시게 된 건가요?
결혼하기 전에 제 이름으로 여기가 해놓은 집이었어요.
아, 여기가?
결혼 전에 이제 전세를 계속 들어오시다가 회사하고 굳이 서울에 있어야 되냐는 시기가 있을 때 이 집이 빠지는 타이밍이었던 거예요.
네네네네. 아, 하다가
그냥 우리가 네.
들어가서 살자. 아, 그러면은 오, 육 년 전이면은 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막 이럴 때일 텐데, 어, 그때 여기를 딱, 어, 이걸 매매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좀 이유가 있었나요?
그때쯤이었. 일단 제가 안양 토박이고요.
아, 그래요?
네네네. 거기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어.
그래서 마침 그냥 여기가 좀 전망이 좋고, 네, 위치도 좋으니 여기로 하자.
아, 아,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아, 안양 토박이로서, 아, 이 동네의 자랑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여기는 대중교통이 되게 잘 돼 있고요. 여기 관악역이 가깝고 지금 광명 고속전철역이 생기는데 거기가 이제 한 차로 오 분?
음, 차로.
그리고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시설들이 다
맞아요.
이제 있으니까.
있으니까 이, 이케아도 있고
음,
아, 그쵸.
그리고 아울렛도 있고.
바로 옆이잖아요.
네.
음. 거의 이마트 가는 것보다 더 가깝게.
아, 가까운 수준으로.
네.
음.
만안구 옆에가 이제 동안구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가격도 되게 비싸고 다 아파트들이 올라가 있는데 사실 여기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지는 않거든요.
네, 이해했습니다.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음.
네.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들어오자마자 현관이 있고요.
네.
들어가면 여기 방이 있고, 여기가 이제 거실, 방, 화장실, 방, 그리고 이제
방?
주방.
주방까지 있는. 그럼 여기가 몇 평형이라고 부를 수가 있나요?
서류상으로는 팔십삼에 육십.
저는 그 메일 제목이 너무 대기업 퇴직금을 몽땅 박은 집
아, 네.
아, 맞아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와, 그럼 여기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가 들어갔을까? 너무 궁금하고, 왜냐면 제가 사진을 보내주신 걸 봤거든요.
음.
근데 그게 와, 진짜 정말 많이 바뀌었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네.
음.
여기는 어느 정도가 들어갔습니까?
인테리어만 오천만 원. 근데 이제 나름대로 저렴하게 한 편인 거죠. 이제 샤시도 다 교체하고 여기 베란다 확장하고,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것까지 그냥 다 한
네.
예, 싹
거네요?
네.
그냥 다 뜯어 고쳤어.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는 건 다
네.
다 철거하고 다 부수고.
했다? 네. 네.
예.
결혼하시기 오, 육 년 정도 전에 이제 매매를 하셨다고 했으니까, 와, 그럼 그때 여기가 대략적으로 금액이 어느 정도였었나요?
네. 삼억 정도였던 것 같은데.
삼억 정도?
네네.
어, 그럼 지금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인가요?
좀 떨어져서 한 오억에서 육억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 정도가 되는 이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네.
아, 여기 이렇게 집을 바꿔야겠다라는 컨셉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 누가 정하셨나요?
음.
일단 그 컨셉은?
저는, 저는 권한이, 권한이 없기 때문에 모든 건 거의 일 인으로 하셨다고 보시면 되고요.
<laughs> 음.
어, 그럼 어떤, 어떤 컨셉이었나요? 예?
깔끔하고 심플하고 직선.
네. 직선?
예. 요즘에 유행하는 거 보면 이렇게 아치형도 많이 하고 좀 이렇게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딱 떨어지는 직선으로 다.
어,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 좀 구경 조금만
네.
네네.
하겠습니다. 어, 근데 되게 두 분의 모든 신발치고 신발이 그렇게까지 많지가 않네요.
예, 저희가 둘 다 패션에 관심이
저희가 뭐
네.
없어가지고 저는 조금 전자기기를 좋아하고 사실 이런 구두들도 다 입사 때 산 거예요.
네. 아, 전자기기. 오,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십사 년 때 샀던 거를 이제 그냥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오. 현관을 보통 요 크기인데 얘를 이렇게 넓힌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오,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거실을 줄이고.
현관 좁은 걸 너무 싫어해요, 제가. 최대한 현관은 깨끗하게, 단촐하게.
아하. 거실을 조금 이제 할애해서 이렇게 만드신.
네, 그쵸, 그쵸.
네. 오.
그리고 현관에서 집이 안 보였으면 좋겠다? 좀 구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넓혀놨어요.
아, 이렇게?
음.
아, 그리고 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다 막.
그쵸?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니요.
바로 알아들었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바로 알아들었어.
아니, 네.
와.
내가 생각해도 좀 뿌,
어...
네.
잘했다?
네.
뿌듯하다? 이겁니까, 혹시?
네.
거기 말고 현관에서도 있어요. 그 현관 보시면은 말발굽이 없어요.
아, 요 또. 아, 네네네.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뺐어요. 그래서 밀면 그냥 그대로 고정이 되거든요.
아, 요 느낌으로?
네.
어, 그런 도어 스토퍼를 달았어요.
아.
일반 제품으로는 이렇게 하면 닫혀버리거든요.
네.
근데 이, 음.
아, 오, 알겠습니다. 오, 그리고 요거 다 막혀있으면 아, 살짝 답답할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취향.
여기는 무슨 방이라고 볼 수 있나요?
멀티방? <laughs>
근데 여기 되게 전자기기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일, 너무 일부만 나와 있는
음,
아, 이게요?
건데, 네.
아, 네.
키보드를 와이프가 좋아해가지고
음, 심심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쳐,
네? 네.
그냥
쳐요.
아, 그냥 지나가다 이렇게 사라락 하는 이 용도라고요, 이게?
그냥 피아, 피아노처럼
아, 아니, 근데, 어, 맞아요.
어, 얘도 그냥 지나가면서 눌러요, 그냥?
맨날.
여기 나오고 뭐 이런 거 나오고.
와, 이런 거를 어, 너무 귀엽다.
뭐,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든요.
아니, 와, 진짜 건전한 취미생활이다.
네.
와, 요런 거를 좋아하시는? 어, 근데 이런 걸 취미생활에서 그냥 남편분은 그냥 뭐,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
아,
아니에요, 별로.
네.
이게, 이게 보이는 게 딱 한 대가 이기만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본체만 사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키보드 존이에요, 여기가.
여기 키보드를 할 수 있는
잠깐 좀 봐도 되나요? 이게 무슨...
<laughs> 키보드에 들어가는 스위치인데 스위치마다 이 느낌이 다 달라요.
어, 네, 제가 죽겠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아, 오늘은 무슨 느낌으로 한번 쳐볼까 이러면서 꺼내갖고 이렇게 해서 다르죠?
어, 잠깐만요.
일반인은 잘 모릅니다.
<laughs> 방금 내가 쓱 하시는 표정을 찍었어야 되는데.
네.
아, 방금 오늘 촬영한 표정이 제일 밝으셔갖고.
저는 아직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도 제일 밝고 가장 행복한 시간.
그쵸?
아, 너무 재밌어요.
아, 와, 좋습니다.
그것도 그냥 독서대인데 제가 읽고 있는 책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좀 튼튼한 걸로 샀더니 태블릿도 거치가 되더라고요. 되게 좋아요.
아하.
이게 또 큰데 아크릴이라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별로 지저분하지 아, 않아 보이고, 네, 되게 튼튼해요.
오. 오, 그렇네요. 되게 깔끔하네요.
약간 아이맥.
오. 느낌? 아, 리틀 아이맨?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여기 view가 엄청 예뻐요.
봤고요. 네. 아, 그러네요. 여기가 뒤에가 산이네요.
그, 진짜 예뻐요. 네.
사실 이거에 좀 많이 반해서
아,
너무너무 좋아요.
와, 진짜 산이네요, 산.
그래서 여기서 자전거 타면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여기 이제 막 구름 예쁘게 떠 있는 날에는 진짜 예쁘거든요.
네.
막 그,
네.
시연까지 하시네요.
아니, 그리고 거기서 이제 막 해가 지면은 여기가 막 보라색이 돼요.
네네.
그러면.
음.
아, 좋네요.
예.
아, 제가 뭘 찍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너무 좋다. 근데 이게 사실 이제 평소에 이렇게 생활하시는 거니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막 키보드 하다가 갑자기 막 좋으면 막 자전거 타다가 막, 어, 막 이런 거 보다가.
네. 어, 어. 그럼요. 이게 내 집에서 내가 이렇게
아, 네,
맞아요.
하겠다는데.
맞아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거실.
여기가 또 저희 와이프가 공들인 존 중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어, 보여드릴게요.
어, 네네.
커튼 열어줘.
아, 요거군요.
네,
아, 네.
이야.
요겁니다. 와이프가 품을 사서 전동 커튼을 단 거거든요.
그 자동
저희가.
제가 조립을 해서 이제 인테리어 할 때 전기선만 빼달라 하고 다 조립해서 만든 거죠.
아. 와, 진짜 전자기기 진짜 좋아하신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저 정도는 이제 관심이 꽤 있어야지 이제 시도해볼 만한 그 정도 레벨인 것 같은데.
저희 집 곳곳에 되게 많이 숨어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인테리어 할 때 커피존을 엄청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구조가 되게 안 좋아요.
네네.
보시다시피 평수도 좁고 구축이라서 뭔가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제 주방에는 냉장고 들어가기도 너무 좁고 그래서 그냥 이쪽으로 빼자 해서 이렇게 했고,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 이제 장을 짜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대부분 장을 많이 짰던 것
아, 오, 네네.
응, 대부분
네네.
같아요.
장을 짜서 뭐 책꽂이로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그냥 수납을 한다거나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그 장을 짜는 게 진짜 비싸요.
네.
몇백만 원씩 하거든요.
오, 그래요?
예.
네.
장이 비싸더라고요.
장 하나에 뭐 그냥 백오십, 백칠십, 이백 막 이렇게 가니까 나중에 내가 또 막 다른 용도로 쓰고 싶지 않을까 해서 그냥 장을 다 뺐어요, 저희는.
어, 네.
그러니까 이거 인테리어를 할 때 붙박이장은 이제 냉장고랑 싱크대 쪽밖에 없고, 이따가 보시면 베란다도 문짝을 하지 말아달라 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요거는 이케아 가서 산 신발장이거든요. 근데 이게 폭이 딱 맞더라고요, 여기에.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식탁이랑 가까우니까 이런 도어는 못 쓰겠더라고요.
아, 네.
음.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로?
그래서 이런 걸로 찾다 보니까 신발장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이게 슬라이딩으로 열면은 채워놓고, 예.
아, 근데 이 제품은 원래 여기가 이렇게 대- 대각선 사십오 도로 돼 있나요?
아! 아니에요. 이게 제가 다르게 설치를 한 거예요.
어.
뒤에를 뺀 거죠.
원래는 이렇게가 맞는데 얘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면은 이쪽 문이 안 열려요.
아, 이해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얘를 요렇게 해서,
예, 맞아요.
예. 음, 이렇게 이제.
이야, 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 거실에서 너무 궁금했던 게, 그러니까 보통 요런 뭔가 벽지?
음. 아, 네네네.
얘는 나무인가요, 그러면?
아, 얘는 필름이에요.
필름.
아, 얘는 색깔을 다르게 하신 거네요, 일부러?
네, 맞아요. 인테리어 처음 할 때 레퍼런스들을 보니까 좀 이런 게 유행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한쪽 벽면을 다 필름으로 채우는. 그래서 이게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에 힘을 아주 많이.
네, 사실 필름은 추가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네,
음. 비용이 비싸요, 필름은. 왜냐면 목공 작업이 전제가 돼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목공이 안 돼 있으면 필름을 할 수가 없고, 목공 자체가 비싸니까 필름을 하게 되면 가격이 확 올라가거든요.
이해했습니다. 그래도 되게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아, 그리고 여기도 사실은 좀 이렇게 꺾이는 게 싫어서 여기까지 문으로 메워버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히든 도어라고 해서 이제 이 터닝 도어를 숨기는 거죠.
네.
그것도 비싸요.
어.
그래서 그냥 커튼으로 가렸어요, 저는. 비슷한 톤으로 해가지고 애초에 여기 커튼 박스를 기역자로 꺾게 해서 예,
아. 아, 저기 지금, 아,
네네네.
시공을 해달라.
저기, 네네.
커튼 자체도 이렇게 구십 도로.
어, 되게 디테일하게 많이 하셨네요.
<laughs>
오.
거의 뭐.
네, 맞아요.
여기는 그냥 이제 베란다로 활용하시는?
네네.
여기는 일부러 안 트신?
아, 아, 네.
굳이? 아.
왜냐면 베란다는 그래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요쪽이 이제 안방이고, 여기 보시면은 좀 가까워요, 옆 세대랑.
아, 그래서.
네, 네. 원래 여기도 보통 문을 이렇게 여닫이 문을 다 다시잖아요. 근데 저는 일부러 안 했거든요. 이렇게 열면은 열리는 이 공간이 낭비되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아, 봉지고 사갖고.
다이소에서 이거 네, 사가지고 요렇게.
아, 아, 되게 디테일하게 신경을
맞아요.
<laughs> 네.
진짜 많이 쓰셨네요. 와, 이거 역시 키보드에서 알아봤어야 되는데.
이렇게 뭔가 하나하나의 깊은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거죠.
아, 어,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 블라인드도 제가 되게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네.
그냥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고정이 돼요. 근데 보통 줄로 이렇게 당기잖아요.
아, 어, 그러네요.
네.
어, 네.
근데 이건 그냥 하면 고정 이렇게.
아, 되게 직관적이구나.
네, 맞아요.
네.
아까 그 현관문 스토퍼처럼 요 정도만 해야지 이 느낌이군요.
아, 아, 맞아요. 이것도 세트예요.
손잡이도 있어요. 네.
그래서 완전 올리고 싶으면 이렇게 끝까지 올리고 삭.
혹시 삭은 아닌데, 어.
어, 사근 아- <laughs> 아, 옆에서 계속
아, 살 수 있다.
네, 삭은 아니지만,
<laughs> 그리고
사근 아니다.
그런 있어요.
네,
네.
네, 삭은 아니지만.
그리고 이쁘잖아요.
아, 네, 그죠?
음. 그리고 이, 이 소파도 이제 스윙 소파라고 해서 움직일 수 있어요.
네. 아하.
<laughs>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보통 누워서 있을 수
아, 맞아요.
맞아요.
있고.
아.
어, 네네.
저희가 좀 넓게 같이 편안하게 티비도 볼 수 있고, 이제 강아지들이랑
음.
아.
같이 올라가도 크게 부담 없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제
맞아요.
네.
돌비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이제 구입을 한 저희 스피커거든요. 이거랑 저거랑 이제 두 대를 제가 이번에 네, 설치해서
이렇게 딱 사갖고.
근데 사실 스피커는 이거 뿐이고 이거는 원래 조명이었어요.
네. 이케아 조명,
아, 그래요? 아, 원래는?
네.
네, 이케아 조명인데 이게
아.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네, 이것만 스피커인데 이게 어떻게 찾다 보니까
오, 네, 네, 이해했어요. 네네. 아하. 네.
이케아 요 제품이 딱 맞더라
어.
그걸 알게 돼서
라는 그걸 알게 됐는데 마침 저 자취할 때 저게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갖고
근데
네네.
원래는 이제 저거를 주문 제작해서 사운드바 그 거치대를 많이 해요. 그럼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제 딱 요렇게 해가지고 쓰리디
네,
네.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
제가 좋아하는 유일한 공간 중에 하나거든요.
음.
저희의 많은 비용을 투자한 티비와 소파와 서라운드 사운드.
아, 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실링팬도 원래는 달지 말라고 다들 그러셨는데 막판에 이제 제가 갑자기 달고 싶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용인에 가서 요걸 사와가지고 달아달라 해갖고 막판에 달았는데 진짜 좋아요.
달아보니까 여름에는 진짜
진짜 좋아요.
만족도가 괜찮다.
뭐 무조건 하시는 거를 저는
맞아요.
어, 그래요? 그
추천해요.
무조건
네.
정도예요?
무조건. 저는 안방에다가 또 안 한 게 약간 후회될 정도로?
아, 그렇습니까?
이게 선풍기 바람이랑은 좀 달라요. 그렇게 직방으로 오지 않고 약간 자연풍처럼 살랑살랑 와서 겨울에는 이게 역방향으로 돌아서 환기도 잘 되고 이제 아래 공기가 위로 순환이 되거든요.
어, 아, 네네. 음, 네.
이제 에어컨 나오면서 이렇게 싹싹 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네.
아! 진짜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어요.
어, 네, 말씀해 주세요.
저희 집에 몰딩이 없어요. 걸레받이.
아, 그러네요. 지금 밑에도 없네요.
네. 맞아요.
네네.
인테리어 할 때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싹 없애고 싶었는데 전부 다 없애기엔 너무 비싸져서 여기만 없애자 해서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음,
음, 안쪽으로.
모든 방이나
이쪽
네.
다 없는 건 아니고 제가 거실에는 힘을 줬기 때문에 이제 거실에는 없다.
공용부는 다 그
아하.
거실이랑 주방까지. 근데 너무 좋아요. 일단 걸레받이 위에 먼지가 안 껴요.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청소할 때 너무 편하고 필름도 오염도 잘 안 되고 그냥 걸레로 싹싹.
음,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청소가 진짜 쉬워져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넓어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네.
이 몰딩이 없어가지고.
아, 네.
보시면 이 스위치 같은 것들이 다 저희가 지금 와이프가
제가 사온 거예요.
네.
업체에서 하면은 비싸니까
비싸기도 하고 이 색상이 없고 그리고 이런 모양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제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느낌이
음,
이 소리가 또 이 키보드에서 아시겠지만 이
좋거든요. <laughs> 누르는 느낌이 좋거든요.
네.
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버튼부도 제가 선택할 수 있고 요 프레임도 선택할 수 있고 보통 이렇게 사각형 스위치 하려면은 벽 미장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있군요. 네.
그래서 비용이 확 올라가는데 요번에 신제품은 그냥 도배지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제품이 나와서 을지로 가서 이제 다 개수 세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여긴 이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아,
다 이걸로 한 거죠.
음.
고생하셨네요.
<laughs> 아, 네.
여기 침실을 좀 먼저 볼 수 있을까요? 와, 정말 침대만 있네요.
네. <laughs> 사실 제가 잘 못 자거든요, 잠을. 그래서 잘 자고 싶은 욕심에 이제 딱 수면만 집중할 수 있게 하자.
네.
아무것도 두지 말자. 그리고 서로 방해받지 않게 침대를 두 개를 사자.
아, 침대를 두 개 사서 근데 붙여놓긴 하셨네요.
<laughs> 그건 이제 신랑이 떨어지는 건
아, 맞아요. 그것까진
네.
신랑.
포기할 수 없어서 제가 떨어지는 것까지 포기할 수 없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 집 오기 전에 이제 원룸이나
아, 네네네.
음.
이런 데 살 때는 같이 잤는데 와이프가 계속 깨고 저도
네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계속 깨고, 그래서 일단은 따로 쓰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떨어지는 건 안 된다.
안 된다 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구성을 했죠.
그럼 어떻게 보면 침대를 두 개 산 거네요.
네, 맞아요.
그쵸.
두 개 사서 그냥 같이 놨다의 느낌인 거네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 여기가 화장실.
여기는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이제 욕조랑 천이백 사이즈 타일이랑 조적 선반 요거 꼭 하고 요 라인 유가라고 해서 예, 이거 꼭 하고 싶다.
아, 요거 요거?
되게 그 집에 대한 로망이 엄청 크셨었나 봐요.
아, 맞아요. 인테리어에 좀 관심이 있어요.
사실은 이 집에 대한 기호가 없으면 이런 게 존재하는지조차 모르거든요.
맞아요. 저 같은
<laughs>
네.
경우에는 그런 게 있는지조차 몰랐는데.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이거 한 것 중에 다 만족하십니까?
하나 조금 후회되는 게 이게 원래 이 세면대로 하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 화장실이 너무 좁아가지고 제가 원한 거를 못 놨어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아크릴 세면대로 했는데 때가 너무 잘 타요.
아, 그래요?
그리고 너무 날카로워요. 이렇게 이틀만 돼도 물때가 생긴다.
네.
그래서 이케아 텀블러 솔로 닦으면 잘 닦인다.
아.
<laughs> 왜냐면 다른 솔은 이렇게 머리 끝까지 올라와 있지가 않아요.
들이 다? 네. <laughs> 네. 너무
그래서 이 구십 도를 <laughs> 닦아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네.
얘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갖고 모서리까지 잘 닦아준다. 이렇게.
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슈퍼 미세 팁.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는 인터넷 백날 검색해도 절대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와, 이런 미세 팁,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음, 천 원밖에 안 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음, 저거 진짜 추천드려요. 저거,
환풍기죠?
네.
아, 네, 맞아요. 근데 업체에서 할 땐 좀 비싸게 불렀거든요.
네.
근데 제가 또 을지로에 가서 이제 성지를 찾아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달았다. 한 삼십만 원 아꼈던 것 같아요.
차이가 꽤 나는 편.
음.
유의미하군요.
네.
여기가 주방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인데, 일단 저는 처음에 너무너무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얘네가 여기에 있지 않나요?
그쵸, 그쵸. 맞아요.
이거 바꾼 거죠?
네, 바꿨어요. 여기가 폭이 이천사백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가전을 계약을 했는데 이 뚱땡이 냉장고를 계약을 한 거예요. 여름 정수기가 갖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보다시피 너무 튀어나와 있잖아요.
음,
전 사람은 여기다가 냉장고를 두고 이렇게 쭉 썼는데 너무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주방이.
네네. 아,
그래서 머리를 한참 굴려서 후드로 옮기자.
아, 대공사였네요.
그래서 예.
맞아요. 저희가 이걸 많이 고생했죠.
그래서 여기 조리 공간도 좀 이 평대의 이 구조에서는 나올 수 없는 크기의 조리대랑 여기 또 보조 조리대랑 해서 도-, 동선도 짧아지고.
여기 하고, 네네. 그러니까 그, 이 평수에서 할 수 있는 정말 최대한의 머리를 짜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최대한의 머리를 짜냈다군요.
네.
원래는 여기를 틀려고 했는데 내력벽이라서 못 튼다고 해가지고
저희 아파트가
아, 네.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내력벽이 많더라고요. 철거할 수 없는 벽이 많아서 이것도 그냥 철거가 됐으면 조금 더 편하고
벽이 많아가지고 그냥 쭉
음.
넓게 사용을 하려는데 이게 내력벽이라고 철거가 안 된다고 해서 고심 끝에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했을 텐데.
아, 그래서 이렇게 된
하게.
음.
거군요.
네.
여기 열면은, 오, 아, 여기 집에서 진짜 바쁘시겠다.
이게 있어요.
키가 안 닿아가지고 저 뒤에 있는 거는 못해서 이렇게
네. 네. 오, 오, 다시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음.
양쪽으로 지금 달았어요.
그러면 다 쓸 수 있어요.
오.
이렇게 이렇게.
아, 저는 그래갖고 처음에 여기 조금 아쉽다.
응.
근데 얘가 이게 돌아가야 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어허.
이 용기를 제가 엄청 추천드려요. 이게 진공이거든요?
혹시 이유가 있나요? 제가 방금 누른 거 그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마늘을 한번 넣어놓으면 거의 두 달은 먹을 수 있어요.
네. 오, 그래요?
야채 사놓고 맨날 썩어가지고 금방 버리는데 요거 해놓으니까 그래도 뭐 한두 달은 그냥 한 번 산 걸로 계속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해서 싹 하면 이제 공기 빼주는 거예요.
오. 네. 아, 아, 근데 진짜 요즘은 이런 살림템들이 너무 많이 좋아졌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많아요.
이제, 아, 근데 되게 다 이거를 잘 관리하시네요. 뭔가 이런 날짜 같은 것도.
아,
정...
네.
이게 귀찮아서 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먹고 싶다고 자기가 해먹겠다 해놓고서는 이거 어딨어?
귀찮다. 네.
이건 뭐야?
아, 제 이야기인가요?
저건 뭐야? 막 이게 너무 <laughs>
아, 지금 제 이야기군요. 아, 제 이야기인지 몰랐는데.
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알아보기 쉽게 해놓은 것도 있어요.
네.
알아서 찾아서 먹어라.
음.
다 적어놨으니까.
아, 여기 나가면 뭔가요?
아, 여기도 베란다예요.
아하.
근데 저희가 이게 가벽,
음, 맞아, 맞아. 가벽이에요,
어,
원래 벽이
이것도.
왜 설치하신 거예요?
아니었어요.
이게 없으면 이 음식이 바로 일로 튀어버려가지고 이것도 원래는 그 대표님이 반대를 하셨어요. 이렇게 옮기는 것도 불편할 거라고 막 튀고 좁아지고 가벽도 해야 되고 여기 먼지 끼고 할 거라는데 이제 조리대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했고 여기가 베란 그냥 샤시거든요.
네네.
이렇게 여는 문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럼 또 공간이 낭비가 되니까 미닫이로 해서.
아, 낭비가 되니까. 근데 좁으니까 오히려 유리하게 내가 여기서 하다가
네.
네.
바로 돌면은 움직일 필요가 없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동선이 되게 짧아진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하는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음. 그래서 조리도구도 바로 다 이 아래
네. 슈라락.
네.
해서 바로
단점은 혼자 해야 된다. 제가 여기를 지나가면
아, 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아, 네, 이해했습니다.
거슬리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이.
네. 여기로 이제 나가보면은 여기가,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뒤에 이렇게 산이 있으면은 좋네요.
뷰 맛집이에요. 그래서
아침이나 해질 때쯤에 커피 들고 약간 춥지만 힐링할 수 있는 곳, 힐링하는 곳.
약간 춥지만.
네, 약간 춥지만. 지금은 약간 춥지만.
<laughs> 네, 약간 춥지만, 네.
네.
여기는,
저희 양가에서 김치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네, 김치냉장고가 필요하겠더라고요.
음, 아,
맨 아래 칸에는 이제 쌀이랑
쌀이랑,
아,
곡물용.
네.
와, 이렇게 해서, 아, 진짜 잘해 드신다.
음.
정리를 되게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네. 근데 정리를 사랑해야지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요.
아, 왜냐면은 다른 신축은 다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있었던 데도 원룸이었는데 그 짐을 그대로 가져왔는데 여기 둘 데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음.
붙박이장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 팬트리를 만드는 것도 막 몇백만 원씩 하고 하니까 최대한 좀 수납을 잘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것도 다 센티미터 재가지고 이거랑 이렇게 맞게 제작한 거고 요것도 높이 재서 요 높이 만들고 이제 분리수거도 저희가 보면은 이렇게 네 개로 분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두 개만 해놓으면 버릴 때 내가 빡친다.
그래서 <laughs> 꼭 네 개로 해야 된다.
나가서 거기서 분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수납과 이런 거를 최대한 절충한 것?
아하. 와, 이 정도까지 되기까지 몇 개월 걸립니까?
음. 일 년 좀 안 됐어요.
아, 근데 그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생활하면서 알게 되는 것들이 진짜 많기
맞아요.
맞아요.
때문에.
음.
네.
이런 것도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고르기가 힘들었어요. 이제 세제가 무겁고 하니까 플라스틱은 안 될 것 같고 또 물기가 닿아도 괜찮고 해야 되니까.
음. 저렇게 뚫려 있어갖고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하시고.
네, 맞아요. 또 이 뒤에 보일러가 있거든요. 혹시나 보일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접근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장을 안 짜고 이거 빼서.
아, 이해했습니다. 아니면 저거 세탁기 틀어놔야 되니까.
음. 예, 맞아요. 밤에 들어오면 안 보이거든요. 스위치가 저쪽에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왔다가 안 보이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네네네. 저희 아,
그래서 찾다 보니까 막 이런 터치 조명이 있더라고요.
아, 조금 볼 수 있게.
집게 형태로 해서 음, 전기 안 꽂아도 되고 아무데나 이렇게 할 수 있고.
우와, 귀엽다. 오.
그리고 이거를 <laughs> 하면서 맞는 비닐이 잘 없어요.
네.
찾다가 보니까 이제 코스트코에서 파는 요 비닐이 딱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걸 어떻게 다 알고 계시네요? 그냥,
엄청 찾았어요.
장난 아니에요.
음.
아,
검색을 거의, 와, 어, 맞아요.
엄청 많이 하시네요.
음.
야.
그러니까 이런저런 재활용 통을 다 써봤는데 뭔가 넣기에 불편한 것도 있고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기도 하고, 근데 저희 집에 최적화된 거를 찾기가 좀 어려웠었는데 요게 딱이더라고요. 음. 솔직히 이 정도 공간에서 네 개를 분리하기는 좀 쉽지 않잖아요.
아, 네. 쉽지 않죠.
예.
보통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걸로 하게 되면 또 공간도 많이 차지하니까.
예. 예.
이거 뭔가요?
이거 수납이에요.
아,
그래서 이런 가공식품이랑 과자랑
딱 맞게 들어갈 수 있게끔.
네.
와, 이거는 그냥 감탄사만 계속 하고 있네요. 저는 그냥 와, 오, 와, 이것만 하고 있네요, 저는.
작은 것들이 디테일이 되게 있는, 네.
네. 그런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여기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공간.
음.
여기가 옷방?
네, 이 방이 진짜 조그맣거든요. 근데 저는 옷을 한 군데 최대한 모으고 싶어가지고 머리를 쥐어짜서 또 사이즈를 맞춰가지고 주문 제작을 한 거예요.
음. 어?
원피스나 코트류, 긴 옷이라서 요렇게 주문을 했고 이 높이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입으시네? 네, 드리고. 네. 아, 내 갖고 있는 원피스의 길이에 따라서.
예, 여기도 이렇게.
아하.
그래서 원래 이제 패턴이 밖에 나갔다가 겉옷을 이렇게 아무데나 던져놓잖아요. 그게 싫어서 여기다가 걸게끔 해서 오프장 하나 만들어 놓고, 예, 그거를 다시 이렇게 close 된데 하기 좀 찝찝하니까 그 용도로 하고, 겨울에는 이제 롱패딩 걸어놓는 용.
아, 살짝 오픈돼 있는? 음. 네. 아하.
이제 여름에는 그냥 한 번 입은 옷들은 좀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디테일이 남아있어서.
여기를 옷방으로 하려고 하는 이유가 세탁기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옷 갈아입고 여기 보면 바구니 있거든요.
아. <laughs>
바로 넣을 수 있.
네.
아하.
그래서 여기 탁 놓고 여기서 다시 환복하고 집으로.
고생 많이 하셨네요.
네. <laughs>
진짜.
다 한 땀 한 땀 다.
네, 아, 여기 이사 가기 진짜 아쉽겠다. 이렇게까지 다 신경 써서 하셨으면은.
음, 그쵸.
그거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상대방에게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이제 하고
음,
음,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생각, 네.
<laughs> 한 분씩? 네, 그러면은 어, 남편분 먼저?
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네.
네, 일단은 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사랑하는데 내가 좀 무뚝뚝한 편이라 표현을 못해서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 앞으로 또 표현을 많이 하고 지금처럼 행복하게 쭉 살았으면 좋겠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프분 나오시면은 네, 보도록 <laughs> 음, 공간인 거니까.
네, 아 이거 되게 부끄럽네요. 내가 무슨 얘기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무슨 얘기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어, 와이프분께서 와주시면
저 여기 저기 가 있을까요, 그럼?
아,
네네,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미안해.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와, 난 뭐야, 이거는 처음 들어.
아니, 어제 좀, 좀 짜증 많이 내고 다퉜는데 미안하고 앞으로 더 으쌰으쌰 하면서 행복하게 잘 삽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두 분 다 촬영하셔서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그러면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네.
고생하셨습니다. 휴.
진짜 여기가 뭔가 조명이 꺼져 있는 것 같아. 뭐 하나 더 달았으면.